배우 강태성과 정아라가 일 년 육 개월 사랑의 결실을 맺는다. 강태성과 정아라는 오늘 십오일 서울 강남에 위치한 모 웨딩홀에서 비공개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다. 강태성은 지난 오월 결혼을 한 달여 앞두고 결혼 소식을 전했다. 당시 강태성의 소속사 이엑스엔터테인먼트는 강태성이 예비 신부의 깊은 배려심에 반해 결혼을 결심했다. 아름다운 예비 부부의 앞날에 진심 어린 축하와 응원 부탁드린다고 밝혔다. 두 사람은 이날 서울 강남에 위치한 한 웨딩홀에서 비공개로 결혼식을 올린다. 앞서 강태성은 소속사를 통해 결혼 소식을 알리며 예비 신부의 깊은 배려심에 반해 결혼을 결심했다고 공개한 바 있다. 정아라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감을 전하기도 했다. 그는 결혼 준비하면서 생각이 많아지는 요즘입니다. 연락을 드리는 게 많이 조심스럽네요 라며 소식 전하는 게 혹시 부담이 되시진 않을까? 모르시고 서운해하시진 않을까? 걱정되는 마음도 생겨요고 전했다. 이어 갑작스러운 연락에도 축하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도와주신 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라고 고마움을 표했다. 특히 강태성은 결혼 전 지난 십일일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 출연해 결혼을 앞둔 행복한 예비 신랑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이날 강태성은 출연자들에게 청첩장을 전달하고 예비 신부가 배우 정아라라고 소개했다. 지인 소개로 만났다는 강태성은 첫 만남에 대해 첫날부터 지각했는데 차에서 손 따달라고 했다. 첫인상 안 좋았을 거다라고 했다. 그러면서 그 다음날 결혼식 사회로 풀세팅하고 다시 만났다. 오늘 만나면 괜찮겠다 생각했는데 역시나 그랬다더라며 비화를 전했다. 강태성은 여자친구가 모든 이상형이라며 예비신부 정아라에게 잘해주지 못한 걸 알아. 하지만 변하지 않고 싶은 건 잘해주고 싶단 생각 죽을 때까지 하겠다. 부족하겠지만 지켜봐달라. 나랑 결혼해줘서 고맙다. 사랑해라 영상편지를 보냈다. 예비신부 정아라의 영상편지도 등장했는데 정아라는 오빠가 늘 걱정하는 어머니, 부족하지 마. 친구처럼 다정한 며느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서로 부모님께 좋은 친구가 되어드리자며 그리고 이 말은 내가 먼저 하고 싶다. 나랑 결혼해줄래요? 라며 생각지 못한 프러포즈를 했다. 정아라는 든든한 아내, 예쁜 부부로 살자. 나랑 결혼해줘 사랑해라 고백했고 강태성은 크게 감동해 눈물을 보였다. 한편 강태성은 천구백구십칠 년 우노 멤버로 데뷔해 강성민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다가 배우로 변신, 강성태로 이름을 바꿨다.
그는 최근 종영한 케이비에스 원 일일 드라마 비켜라 운명아에서 최시우 역으로 분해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활약했다. 이후 그는 배우로 활약해왔다. 최근 종영한 케이비에스 일 티비 일일 드라마 비켜라 운명아에서 최시우 역으로 활약했다. 활동 중간에 이름을 강성민에서 강태성으로 개명하기도 했다. 정아라는 중앙대학교 무용학과 출신의 배우로 드라마 사인으로 데뷔해 가족의 탄생, 프로듀샤, 별별 며느리 등에 출연하며 차분하고 안정적인 연기를 선보인 바 있다. 지난달 강태성의 소속사 이엑스엔터테인먼트는 강태성이 예비 신부의 깊은 배려심에 반해 결혼을 결심했다. 아름다운 예비 부부의 앞날에 진심 어린 축하와 응원 부탁드린다고 밝혔다. 두 사람은 지인들의 소개로 만나게 됐으며 일 년 육 개월간의 교제 끝에 결혼을 하게 된 것으로 알려졌다. 두 사람의 청첩장에는 깊은 애정이 고스란히 담겨 눈길을 끌기도 했다. 두 사람은 어제 거기가 아니고 내일 저기도 아니고 다만 오늘 여기 그리고 당신이라며 서로의 영원이 되기로 약속합니다. 오셔서 사랑으로 축복해주세요 라고 말했다.